서신대 들어와.
저요? 초면에 반말을.
이제 구면이지? 서신대 들어와.
서신대가 뭔데요?
서울신학대학교. 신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과가 어우러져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는 학교지.
그쪽을 뭘 믿고 들어가요?
나? 서신대 학생이니까.
참나, 그게 이유예요?
이것까지는 말 안 하려고 했는데
뭔데요?
나 중문콘 학생이니까.
그건 또 뭔데요?
중국 언어 문화 콘텐츠학과. 뛰어난 중국어 실력과 문화 콘텐츠 분야의 능력을 갖추고 한중 문화 산업 및 문화 교류에 기여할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학교라고.
요즘 중국어 배워서 뭐해요? 안 가, 안 가.
우리 학과는 중국어뿐만 아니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글로벌 성장 동력인 문화 콘텐츠와 융합돼서 보다 실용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어.
오, 좀 괜찮은데?
글로벌 문화 인재로 성장할 수 있으니 들어와.
요즘 자격증 없으면 취업하기도 어렵던데 자격증 딸 수는 있어요?
HSK, BCT, HSKK, 관광통역 안내사, 통번역사.
에이, 다른 것도 이 정도는 하잖아요.
아직 안 끝났어. 어린이 한자 지도사, 어린이 중국어 지도사, 문화관광 해설사 뿐만 아니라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작 전문가, 한국어 교원 자격증. 만족하지?
와, 많긴 하네요.
이 모든 걸 수업을 통해 취득할 수 있으니 중문콘 들어와.
좋긴 한데 뭐 다른 특별한 거 없어요?
우리 학과는 G2 언어 문화 해외 학습으로 국제 무대에서 활약할 G2 전문가 양성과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중국 단기 어학연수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.
또 뭐 있어요?
중국 언어 문화 축제 한마당을 통해 재학생들의 중국어 실력을 뽐내며 재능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고. 또한 선후배 간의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축제야.
또 있어요? 없겠지.
No, no. 학점 인정 국제 교류로 중국 길림성의 길림사범대학교, 흑룡강성의 동방대학교, 산동성의 묘동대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고 있어. 학점 국제 교류와 학술 교류를 할 수 있다고.
오, 좋은데?
라고 생각했으면 중문콘 들어와.
안 돼요, 안 돼요. 거기 들어갔다가 뭐 해먹고 살라고.
졸업 후 출판사, 신문사, 잡지사, 여행사, 언론사, 방송국, 무역회사, 정보 및 공공기관에서 다양한 업체에서 취업할 수 있다고.
아, 근데 입시 경쟁률, 성적 깎고 면접 깎고 너무 어렵잖아요.
아니, 서울신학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. 입시 끝!
알겠는데 내 생기부 나나 이뻐하지. 관심이나 가져주겠어?
학생부 교과, H+ 인재 전형, 농어촌 전형, 사회 배려자 전형, 다양한 전형들이 많으니 어서 중문고로 들어와.
학교랑 지하철역은 가까워요?
1호선, 서해선, 전철 이용 후 소사역 1번 출구에서 약 500m, 10분 정도는 걸을 수 있잖아. 그리고 셔틀버스도 운행 중이야.
저 버스 타고 다니는데요?
약 20개의 버스가 다니는데 뭘 걱정해?
학교 들어오면 선배들 챙겨줘요?
너 챙겨줄 선배, 한 트럭 대기 중.
거짓말이 심하네.
사실 거짓말이었다. 한 트럭에 다 안 들어가. 2714명의 선배가 대기 중. 2714명의 선배가 대기 중인데 뭘 고민해?
알겠는데 다른 대학도 조금만 더 알아보고 올게요. 그래도 대학인데.
중국어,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춘 커리큘럼, G2 언어문화 해외 체험학습, 학점 인정 국제교류 이렇게 많은데 아직도 고민해?
오케이, 지원 완료.